오, 좋다 사이즈. 자, 두 번째 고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여기가 어딥니까?
하하, 해림 에프엠 소속 회원 정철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남서풍을 피해서 하선할 수 있는 지심도 동쪽에 있는 동섬이라는 포인트에 하선했는데요. 간략하게 포인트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어, 이 포인트는 보시다시피 발판이 엄청 편한 곳입니다. 그리고 대물도 간간히 받치는 포인트고요. 어, 보시면은 들물 때는 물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흘러가고요. 날물 때는 먼 쪽에서 발 앞으로 받쳐서 끝 곧부리 쪽으로 뻗어나가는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발 바로 앞에 수심은 구 미터 정도 나오고요. 전방 이십 미터 정도 캐스팅을 하시면 십오 미터까지 수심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대상 어종 같은 경우는 여기는 초가을부터 일월 영등철까지 감성돔 시즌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긴꼬리벵에돔이 많이 잡히는 곳입니다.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어, 긴꼬리벵에돔 사 자까지도 무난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뭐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같이 너울이 크게 많이 없는 상황에서는 괜찮은데 너울이 좀 있는 상황에서는 위험한 포인트죠. 포인트 설명차 내렸는데 어, 이 낚시꾼의 마음이란 게 바다를 보면 <laughs> 설레이고 이런 마음이 너무 커서 낚시를 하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서 선장님과 협의를 해 한번 낚시를 짬낚시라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낚시를 해보고 조-, 조과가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좋은 느낌이 들어. 어디든 떠나 you and I. 우린 서로 늘 그랬듯이 설레는 맘 가득 안고 저 멀리 시원한 그림 담고파 잠깐 시간이 멈추길 바래. Just
우리 오늘 잡은 고기들이 전부 긴꼬리벵에돔입니다. 뭐 사이즈는 그리 크진 않지만은
떠나와
뭉치간 잘라주시고는 준수합니다.
네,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.
이상 해림호티비입니다.
없이 driving 간단히 걸치고 let's ride. Baby, I will take you there. You, you.